며칠 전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. 이틀쯤 지나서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어 보이는 남자애가 같은 병실에 들어왔고 그 엄마가 상주 보호자로 같이 계셨어요. 제 친구들이 면회를 와서 간식을 챙겨다 주었는데 혼자 먹기 뭐해서 병실에 계신 환자분들이랑 좀 나눠 먹었죠. 남자애도 좋다고 받아먹고 어르신 두 분은 당뇨가 있다고
신경 쓰지 말고 드세요.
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남자애랑 그 엄마 몫까지 챙겨드렸어요. 꽈배기랑 도넛 한 번, 고구마랑 주스 한 번, 총 2번 정도? 그리고 어느 날 다른 환자분이 요플레를 돌리셨는데 그 엄마는 또 자연스럽게 애 거랑 자기 거 2개 받아가시더라고요. 보통 보호자들은 예의상 괜찮아요 하며 사양하지 않나요? 이분은 거의 옵션처럼 당연하게 챙기시는 느낌이었어요. 그날 오후 그 남자의 엄마가 피자를 들고 병실에 들어왔어요. 저랑 눈 마주치자마자 커튼을 급하게 치더니 자기들끼리 안에서 몰래 먹더라고요. 곧 간호사님이
냄새 나는 음식은 밖에서 드셔야 해요.
하니까 민망했는지 들고 나가더라고요. 사실 피자 나눠주길 바란 것도 아니고 저도 안 좋아해서 괜찮았는데 그동안 받은 게 있는데 최소한의 예의나 눈치는 있지 않을까 싶었죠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.
다음 이야기 궁금하시죠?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챙겨주세요.